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내용은 이 고양이한테 할 수 있는 양코인, 냥냥랜드라고 이제 흔히 부르는데, 고양이 상인한테 이제 뽑기 도전이라고 있어요. 이게 한번 너프가 됐는데 금액이 조금 올랐습니다. 여기가 원래 1,000원이었는데 1,600원으로 올랐기 때문에 이게 사람들이 많이 너프가 돼서 안 한다고 하는데, 제가 오늘 이거를 좀 해봤는데 그래도 돈이 조금 벌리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떻게 벌었는지 좀 공유를 해드릴까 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제 여기 상점 들어오시면 양 토큰으로 고양이상으로 바꾼 다음에 이거를 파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원래 구매 제한이 없었습니다. 지금 200개로 제한이 되어 있거든요. 지금 시간을 보시면 1일 15시간 뒤에 다시 재입고가 된다고 합니다. 이게 제 정보로는 한 3일에 한 번씩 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만약에 냥토큰으로 돈이 되는 거면 3일마다 그래도 조금씩 용돈은 벌어갈 수 있겠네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만약에 운이 안 좋으셔서 만약에 실패를 하셨다 그러면 다음에는 하지 마세요. <laughs> 이게 만약에 한번 파산이 되신 분들은 좀 비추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번에 그래도 용돈이 좀 생겨가지고 저는 이거 지나고 나서 한번 더 해볼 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마이너스이신 분들은 절대 손대지 마시고 버신 분들만 이거 시간 지나면 다시 하십시오. 그래서 저는 여기도 지금 다 구매를 했고, 참고로 저는 양코인을 오늘 처음 해봅니다. 처음 했는데 너무 이게 대박이 떴는지 잘 뜨는 건지 모르겠는데, 지금 보시면 이것도 샀고요. 이것도 샀고 이것도 샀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다 샀죠. 200개. 그래서 본캐도 해봤는데 본캐도 마이너스는 안 당했어요. 그래서 제 방법을 이제 공유해 드리면, 여기 오른쪽에 1,600원짜리가 있거든요. 이렇게 1,600원짜리가 이렇게 있고 1,800원짜리가 이렇게 있잖아요. 맨 처음에 이거 두 개를 삽니다. 여기에서 뽑아야 되는 게 뭐냐면, 여기 보시면 보스냥이라고 까만색 고양이가 토큰을 엄청 많이 주거든요. 그래서 보스냥이가 뜰 때까지 계속 도전을 하는 거예요. 여기를 두 번을 이렇게. 안 나오면 다시 뽑기. 또 안 나오면 다시 뽑기. 안 나오면 다시 뽑기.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해가지고 이렇게 보스냥이가 뜨면 여기서 이 1,600원짜리랑 여기 1,800원짜리 중에서 저는 여기를 고르거든요. 그냥 제 방법입니다. 그래서 여기 두 개를 누릅니다. 그래서 만약에 보스냥이가 여기서 안 나오면 그냥 다시 뽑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이렇게 두 개를 하고 보스냥이 뜰 때까지 이렇게 돌리다가 뜨면 두 개를 더 까고, 여기에서 보스냥이가 만약에 나왔다 그럼 마지막까지 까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방법을 메모장에 적어왔는데, 우측에 1600원짜리를 두 개를 산다. 그러면 경우의 수가 두 개입니다. 보스 냥이가 나오거나 고양이가 아무 종류나 두 마리가 나올 때가 있어요. 오른쪽 두 개를 깠을 때 고양이가 딱 두 마리가 나올 때가 있는데 이때는 더 돌립니다. 두 개를 더 사요. 이때도 두 개를 더 사고, 이 경우에만 두 개를 더 사고요. 나머지는 all skip입니다. 그리고 여기 두 개를 깠을 때 보스 냥이가 두 마리가 나오거나 중복되는 고양이가 두 개 이상 있다. 그러면 마지막까지 삽니다. 만약에 러스트가 여기가 한 마리가 더 나왔어요. 이렇게 두 개를 깠는데 이렇게 지금은 뭐 당첨이 됐는데 러스트가 만약에 두 마리가 뜨면 여기서 하나를 더 까는 겁니다. 지금도 막내 패치가 두 개가 떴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현상금 보기에서 러스트가 3개일 경우에 11만 코인을 주거든요. 그래서 그냥 마지막도 그냥 깝니다. 중복이 두 개면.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방법이 더 있는데, 한 가지 방법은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긴 하는데 타율이 좋아요. 어떤 식이냐면 1600원짜리만 까서 여기에서 보스 냥이를 찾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다른 고양이는 보상이 그렇게 좋지가 않기 때문에 보스 냥이만 노리고 하는 거거든요. 이 방법은 1600원짜리를 계속 이렇게 <laughs> 방금 바로 나왔는데 이게 나오면 저는 그냥 한 번에 4개를 삽니다. 1600원짜리 2개 사고요. 1800원짜리 그대로 이렇게 삽니다. 그래서 안 나오면 넘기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게 더 빨리 하는 방법이 소리가 있어요. 소리가 보스냥이 같은 경우에는 약간 그릉거리는 소리가 있습니다. 그릉거리, 울음소리가. 그게 들리면 이제 멈추고, 만약에 그 소리가 안 나면 그냥 바로 다시 뽑기로 가는 거죠, 손이. 이런 막 약간 귀여운 목소리는 다 다른 고양이입니다. 이렇게 그릉거리면서 조로 이 보스냥이가 나오면 나머지를 이렇게 4개를 까고 이런 식으로 2개가 중복이 되면 마지막 하나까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 제가 진행을 했는데, 아, 네가 운 좋아서 뽑은 거 아니냐, 뭐 한두 번 뽑은 걸로 뭐 그러냐 이럴 수도 있는데, 제가 오늘 이게 증거 영상인데 타임라인을 또 갖고 왔어요. 지금 잭팟이 짧은 시간 동안 5번이 나왔거든요. 지금 보시면 2시 13분, 2시 13분에 제가 뽑았죠? 근데 이게 제가 오늘 처음 뽑은 거예요. 처음 뽑고 나서 바로 다음 16분에, 이게 제가 캡처가 아니라 라이브라서 16분 됐는데 또 뽑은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제가 방법을 좀 공유해드리면 사람들도 좀 돈을 벌 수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공유를 해드리는 건데, 지금 부캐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과금을 1도 안 했는데도 지금 양토큰이 10만, 100만, 1000만, 양토큰이 1000만 개가 있죠. 그래서 영상 보시는 분들도 뭐 운 좋으시면 돈 벌 수도 있으니까 try 한번 해보시는 걸 권장하겠습니다. 제가 진짜 이게 약팔이가 아니라 저는 지금 본캐 부캐 다 돈을 벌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